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간구하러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시작함에 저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더 잘 서기 위해 Here am I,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는 이 고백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오늘도 변함없이 성령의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주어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이사야가 본 환상을 우리 또한 볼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족한 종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종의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의지함, 우리 힘차게 박수 치면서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없어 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 구주 예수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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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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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할렐루야. 예, 우리 이 시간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우리 찬양 같이 드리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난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 이것이 나의 간증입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이것이 나의 간증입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모니터가 너무 커요. 울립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 어, 제임스 패터슨이 쓴 The Diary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 어, 인생을 어떻게 비유하냐면 어, 다섯 개의 공으로 저글링을 하는 것 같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글링 뭔지 아죠? 테레비 껐어요? 예, 예, 여러분 보시죠? 예, 저게 저글링이잖아요. 서커스에서 하는 저글링. 다섯 개의 공으로 저글링을 하는 것 같다. 어, 그런데 음, 일, 어, 건강, 친구, 어, 그리고 가족, 나 자신. 이렇게 다섯 개. 근데 이 다섯 개 중에 네 개는 유리공이에요. 그리고 한 개는 고무공이에요. 당연히 유리공은 떨어지면 깨지든지 흠이 가든지 하겠죠. 기스가 나든지 하겠죠. 유리, 고무공은 떨어뜨리면 다시 튀어오르겠죠. 여러분 저 다섯 개 중에 어떤 게 고무공이고 어떤 게 유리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생각은 다 다르실 수 있겠죠. 예. 어떤 게 고무공이고 어떤 게 유리공일까요? 눈 피하지 말고 내 눈을 직접 이렇게 보세요. 우리 인우 집사님 어떤 공이 고무공이고 어떤 공이 유리공이야? 인우 집사님 생각에. 어려워? 음. 아니 고무공만 말하면 나머지는 유리공이지. 어.
아, 다 고무공이야? 아, 좋다. <laughs> 좋아. 네 개만이라고, 고무공 하나만이라고. 이 책에서는요, 일이 고무공이고 나머지는 유리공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그러면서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건강입니다, 가족입니다, 나, 내가 중요하죠, 친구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실제의 삶에서는 일 때문에 건강 잃고, 일 때문에 가족 잃고, 일 때문에 나 자신을 잃고, 일 때문에 친구와의 관계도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예. 어, 근데 일은 놔도 튀어오르는데, 예. 근데 일이 마치 유리공인 양 그렇게 살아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어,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한다, 생각, 중요한가를 생각할 때 이렇게 가정해 보면 답이 딱 나오거든요. 만약 오 분 뒤에 내가 죽는다면 무엇이 가장 아쉽고 후회스러울까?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당시 납치된 비행기 안에서 승객들이 음성 메시지와 전화 기록을 보면 그 안에서 회사 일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다 가족, 자녀, 친구, 예, 사랑한다라는 고백이 대부분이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관계라는 거예요. 관계, 관계. 그래서 마귀는 관계에 금이 가게 한다는 겁니다. 뭐로? 불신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건드려요. 그리고 그 틈으로 욕망을 불어넣습니다. 하나님 같이 될 수 있어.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불신하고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를 찾아가죠. 오늘 본문은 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저주와 형벌의 이야기로만 기억합니다만, 뱀은 저주를 받고 여자는 고통을 받고 남자는 땀을 흘려야 수고를 해야 한다. 결국 인간은 에덴에서 추방되었다. 근데 오히려 오늘 본문은 그 깨진 관계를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깊은 개입을 담고 있습니다. 에덴의 문은 닫혔지만 인류를 향한 구원의 문은 열리기 시작한 첫 번째 복음이 증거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원수도 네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예, 십오 절 정말 중요하죠. 원시복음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족보가 나오잖아요. 보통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아버지가 아들을 낳죠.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그런 논리라면 요셉이 예수를 낳고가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뭐예요? 요셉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으로 기록하고 있다. 이게 굉장히 의도적이죠. 바로 십오 절의 말씀을 해석해 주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성경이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정독도 중요해요. 그것보다 사실 우선되는 건 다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해가 안 가도 그냥 읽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자연스럽게 이해가 됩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박살낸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사탄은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타격감 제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께서 사탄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실 것을 죄를 범한 후에 바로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볼까요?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예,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인간을 벌주기 위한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시도가 이와 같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인들은 해산의 고통을 당할 때 하와를 원망하면서 자녀를 낳아야 될까요?
남편들은 오늘도 직장을 가면서 아담만 아니었으면 지금 에덴에서 발개 벗고 먹, 맛있는 거 먹으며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하면서 아담을 원망하면서 출근을 해야 할까요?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냐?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저주를 없애는 주문은 아니지만 저주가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는 통로인 것은 분명한 거예요. 해산의 고통은 버리며 저주로 시작되었지만 기도를 통해 의미가 전환이 되죠. 생명을 낳는 고귀한 과정으로. 땅의 저주로 따, 수고, 수고의 땀을 흘려야 소산을 먹는 것은 분명히 고통이지만 기도하면 노동의 저주가 아니라 소명과 청지기적 사명이 된다는 겁니다. 기도의, 기도는 삶의 가시덤불과 엉겅퀴와 같은 잡초를 뽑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생명의 씨를 뿌리는 즐거운 수고라는 겁니다. 그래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 여러분, 씨를 뿌리는데 왜 눈물로 뿌려야 합니까? 예. 기도가 되든 안 되든, 말씀이 들리든 안 들리든, 기분이 좋든 안 좋든, 상처를 받든 안 받든 그냥 뿌리는 거예요. 예. 지금 얻으려고 뿌리지 않잖아요. 지금 뿌리지 않으면 가을에 거둘 게 없으면 겨울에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뿌리는 거예요. 오늘도 인내하며 뿌리는 거고 내일도 인내하며 뿌리는 거예요. 어제도 뿌렸고 오늘도 뿌리고 내일도 뿌리고 모레도 뿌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평안하세요? 어제 기도의 열매예요. 지금 내 마음이 복잡하고 괴롭고 관계에 금이 가고 그러면 오늘 뽑아야 될 엉겅퀴와 가시덤불이 있는 거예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보면 이 문제 풀었다 싶으면 저기서 문제 터지고, 저기서 문제 터진 거 풀었다 싶으면 또 저기서 문제 터지고, 문제 풀다 끝나. 그래서 천국 가면 하나님이 너 뭐하다 왔냐면 문제 풀다 왔다 그러겠어. 복음 전하다 왔다 그래야 되는데 문제 풀다 왔다 그래야 돼. 그런데 기도하니까 기도하니까 내가 풀려고 쫓아다니지 않아도 하나님이 풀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믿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기도의 자리가, 이 기도의 자리가 목회하는 자리예요. 이거 여기서 기도하면 굳이 전화 안 해도 돼. 그러면 알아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녹여주시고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기 네 분만 초대하려고 여기 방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도가 안 되시는 분, 그리고 기도를 잘하시고 싶으신 분, 또 성령 충만함을 받고 싶으신 분, 이따가 기도합시다라고 할 때 나오시면 돼요. 그래서 네 분 초대할 테니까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싫어요? 싫음 말고. 예, 이십 절 이십일 절 볼까요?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예, 눈이 밝아졌어요. 벗은 수치를 알게 된 인간들은 스스로 자신의 죄책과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뭇잎을 만들어 예, 치부를 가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임시용이잖아요. 그죠? 수분이 마르고 햇빛이 강렬하면 부스러지기 때문에 무화과 잎, 무화과 나무 잎으로는 가릴 수가 없어요. 그때 하나님이 가죽옷을 만들어 입혀주셨다. 예, 이게 바로 예배의 시작입니다. 제사의 시작입니다. 가죽옷은 저절로 생기지 않죠. 반드시 동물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피 흘림 없이는 사함이 없다는 이 대속의 원리의 제사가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은혜죠. 이게 은혜고 또 이게 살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마지막까지 볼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결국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고 화염검이라고 하죠. 불칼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였다. 여러분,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였다. 영생을 빼앗기 위함이 아니에요. 죄 있는 상태로 영원히 살지 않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 예, 이건 나와 같이 네가 영생하면 안 돼, 이게 아니에요. 구원받지 못하고 죄를 지은 상태에서 영생을 한다면 수고와 괴로움과 고통으로 가득한 삶이 되는 겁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삼 장은 관계가 무너진 이야기로 시작하지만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불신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이것 또한 은혜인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는 쫓겨났지만 하나님 마음에서는 쫓겨나지 않았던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찾아오셨고 말씀하셨고 가리워 주셨고 그리고 살 길을 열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응급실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의식이 흐려지는 환자에게 물어요. 마지막 어떤 말을 하실 거냐, 혹은 누구에게 연락하실 거냐 라고 물어보면 이 셀폰을 달라 하잖아요. 그러면 회사 상사에게 아니면 거래처에게 미처 끝내지 못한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요. 사랑했던 사람들, 부모랄지 아내랄지 자식이랄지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마음의 미안함을 가지고 있던 그 누군가에게 전화를 한다는 거예요. 공통적으로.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순간에 사람들은 인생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관계를 정리하더라는 거지. 관계를 정리하더라는 거지. 그만큼 관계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존심 내세우지 말고 고집 부리지 말고 넓은 품으로 품어주고 배려하고 존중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면 결코 풀리지 않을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식당에서 딱 들어갔는데 서빙 보시는 분이 무뚝뚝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 저 사람 왜 그래? 아이, 기분 나쁜 일 있어. 왜 나한테 그래? 아니요. 기분 나쁜 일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 때문이야. <laughs> 여러분, 본인이 웃지를 않는데, 그렇죠? 여러분, 오늘 식당 가실 분이 있으면 반드시 한번 해보세요. 먼저 웃으면서 들어가 봐. 이렇게, 이렇게 웃으면서. 그리고 서빙 보는 분한테 오셔서 무뚝뚝해 보여도 오셔서 아유, 새해 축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요, 안 웃고 너나 받으세요. 그럴 사람이 없어요. 예. 여러분, 내가 웃으면 다른 사람도 웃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내가 신경질 부리면 그 신경질이 전달되는 거예요. 그 사람도 신경질 나는 거야. 그래놓고 왜 너한테, 너 나한테 신경질 부려? 이런 말이 되냐고요. 내가 웃으면 이 사람도 웃는 거예요. 내가 축복하면 이 사람도 축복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나 인연이 있고 만남이 있잖아요. 누구나 다 복을 줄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사람이 나에게 복을 주기도 하고 독을 주기도 하는 거야. 그걸 이 사람 탓하면 안 되는 거야. 그게 아담적 사고인 거예요. 아담적 사고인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주님과의 관계에선 바짝 엎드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러면 문제 풀려고 이리저리 돌아다닐 것 없이 기도하는 그 자리가 내 삶의 모든 문제가 풀리는 거고, 내 삶의 모든 잡초들, 염려, 근심, 걱정, 엉겅퀴, 가, 가시나무 다 뽑는 자리가 기도하는 자리예요. 오늘 Here am I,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말씀 들은 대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는데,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교회를